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은혜로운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월 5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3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분노하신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항상 웃고 계셨던 분이 아니십니다. 성경 곳곳에 보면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15절에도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예수님은 사람들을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면서 마치 화산이 터지듯 분노를 쏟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분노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바로 불의와 죄에 대하여 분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분노는 자신의 이익을 위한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사랑을 지키기 위해 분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분노는 악한 분노가 아니라 우리와는 다른 선한 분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무엇 때문에 분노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화가 나십니까? 혹시 사소하고 이기적인 문제 앞에서 화를 내지는 않습니까? 사람에게 있어서 분노는 일평생 항상 붙어 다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분노 안에는 선과 악이 섞여 있어서 그것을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분노를 잘못 다루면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관계가 끊어지고 자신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한 분노로 2021년 새해를 시작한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새로워질 것입니다. 거룩하고 순결한 신앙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분노는 내가 무엇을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척도와도 같습니다. 분노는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이 흔들릴 때마다 나타나는 감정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분노를 통해서 우리의 파괴적인 분노, 공격적인 분노가 예수님의 분노와 같이 선하게 회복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유월절이 나오는데요. 유월절 의식은 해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해졌습니다. 모든 유대인 남자들은 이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을 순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유대인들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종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를 보내게 됩니다. 유월절은 하루였지만 무교절이 그 주간에 남은 날들 동안에 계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직접 목격한 유월절 준비 기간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는 절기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온갖 불의가 넘치는 절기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신 유월절의 실상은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를 위해서 그들의 가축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유대인의 순례자들은 예루살렘에까지 여행하는 동안 가축과 함께 이동하는 것이 매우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제사장들은 제사용 가축을 구매할 시장을 따로 세우게 되었습니다. 순례자들이 가까운 거리에서 제사용 가축을 살 수 있게 한 것은 순례자들을 위해 여러 가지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밖에서 농부들이 가축거래 시장을 형성했던 초기의 모습과는 다르게 점차 제도화가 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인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서 직접 가축거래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안의 상인들과 환전을 하는 사람들은 부정직했습니다. 가축들을 파는 상인들은 많은 이익을 올리기 위하여 성전에서 파는 제사용 가축을 훨씬 비싼 가격에 팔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화폐로 환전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환전상들이 외국 화폐를 바꾸어주면서 터무니없는 환율을 매겨 엄청난 이익을 올렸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환전상들과 상인들의 부정직하고 탐욕스러운 관행에 대하여 분노하신 것입니다. 이 악한 사람들이 성전 뜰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예배하는 장소를 더럽히는 모습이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너무나 죄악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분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분노는 이기적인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이유 없이 짜증내고 파괴하고 공격한 것이 아닙니다. 선한 이유와 목적이 있었습니다. 16절인데요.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의 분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회복하기 위한 선한 분노였습니다. 장사하는 집이 되어버린 성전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집으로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를 내는 것이 모두 나쁜 것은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분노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처럼 불의와 죄에 대하여 분노하는 것은 바로 옳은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기적인 욕심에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선한 분노를 보여주셨습니다. 2021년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선한 분노가 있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여전히 벗어지지 않는 죄의 모습에 예수님의 선한 분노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의 영혼이 세상의 것에 더럽혀져 있다면 선한 분노를 가지고 거룩하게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하여 진노하셨기에 직접 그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분노는 하나님의 진노에 참여하고 계신 것입니다. 19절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노를 죄인에게 쏟으시지 않고 예수님께 쏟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시기 위해 죽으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죄인을 위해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생명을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는 놀랍게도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게 하시는 은총의 진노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한 분노 앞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죄에 대하여는 철저히 분노하고 예수님의 사랑처럼 자신과 이웃을 용서하고 희생할 수 있는 선한 용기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선한 분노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합당한 거룩한 장소, 거룩한 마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력이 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말씀을 적용하겠습니다. 요즘 무엇 때문에 분노하십니까? 선한 분노로 회복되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2021년 새해에 하나님의 선한 분노를 품기를 원합니다. 파괴적이고 공격적인 우리의 악한 분노를 멈추게 하시고 죄에 대하여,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선한 분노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실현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강같이 흐르도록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일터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